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거 할 거예요. 그거. 그게 뭐냐고요? 나도 몰라. 요. 오늘은 유미라는 아이템을 데리고 세트를 할 거예요. 현재 전적을 보여드리자면 진 적이 없어요. 그러니까 사기라고요. 그러니까 쓰고 싶으면 쓰던가. 아무튼 이제 라인전을 보여드릴게요. 아 맞다, 이거 쓰려면은 주변에 유미 하는 친구가 있다면 저처럼 잡아다 쓰세요. 라인전은 원래 그냥 원거리만 쳐맞아야죠 뭐. 라인전에서 이기면 그 뒤로 아무도 못 막습니다.
올라간다. 난 준비됐다. 준비됐어. 준비됐다. 준비됐어. 준비됐다. 준비됐어. 준비됐다. 이히, 유미는 붙어있으면 미니 어그로가 안 끌린다. 총 이십억.
라인전에서도 약하지 않고 헌터에서도 좋습니다. 이번에 쓰는 템트리는 돌풍 세트입니다. 그러니까 돌풍이 나온 후부터 보여드릴게요. 느려.
잉, 뺐다. 오케이, 유미 어그로. 되겠냐? 예. <laughs>
이런 식으로 유미가 붙으면 아주 세요.
아니었던 건, 와, 돌풍 뭐야? 아니.
오우야, 딜. 풀은 실수임.
아, 너무 알아. 아니, 진짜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저거 살았어요! 암튼 내가 죽는 장면 못 봤잖아.
와, 영웅이 간다. 이,
에이씨, 오열한다.
딱대. 바닥 맞았지. 이네.
유미 플러스 돌풍으로 진짜 뚜벅이 졸업했습니다. 그리고 적당히 성장만 해도 유미 세트는 진짜 아무도 못 막습니다.
<laughs> 공포. 내가 세트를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가? 어림없지. 와, 나 감동.
근데 이거 한 판 가지고는 못 믿겠죠? 그래서 여러 번 더 했더니 아직 진 적이 없어요. 그리고 한 판 더 보여드리죠.
뭐야. 에이.
뭐 또 이렇게 킬을 따고 라인 더 먹고 나 혼자 밥을 또 먹고 나 혼자 크리스마스 보내고 호, 혼자여도 재밌다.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. 그 다음 뭐요? 유미 세트가 왜 좋은지 보여드리죠.
어. 양다리였어. 어. 오. 오.
유미 세트 미쳤습니다 진짜. 이거 다른 판 아니에요? 그냥 보세요.
어, 얘 버렸다, 마오가.
지금부터 미포가 고통받는 장면 계속 나옵니다.
저는 선을 넘은 것이요. 불통. 제드를 위하여.
쟤는 돌풍이 계속 당하냐? 그만큼 돌풍이 좋다는 뜻입니다. 약 팔지 마세요. 약은 몸에 좋으니까.
강타기는 했지만 좀 시끄럽다.
제드가 무리를 했습니다. 그럼 뭐 미드 쳐야지. 이게 아니라 그분 나오잖아요. 보여드릴게요. 아, 이 뭐야. 실수한 거잖아. 뒤에 더 있으니까 보세요.
어, 어? 선을 넘어? 넌 이미 죽어있다. 얘, 와, 일등인데 죽어?
미포 또 당한 후.
이게 라이언이 라이언.
어,
어, 와! 그, 기분.
You're making me stronger, making me
불멸의 나무 아니야, 넌 죽지 않아.
You're making me stronger, making me
아,
와.
게임 이기고 싶은 분들은 저처럼 유미게 하는 친구 잡아다가 유미 세트 하세요. 근데 정석은 bottom으로 가는 게 아닌데 bottom이어도 괜찮아서 저는 bottom으로 자주 씁니다. 뭐 그렇다고요. 그리고 끝.